자, 서답형 2번을 가보도록 하죠. 자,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지금 옛날에 푼 기억이 나요. 이거 마플에 있던 문제인데요. 아무튼 <coughs> 미안. 자, 뭐 어쨌든 극값 얘기 나왔고 뭐 n값이 어쩔 때 그리고 변곡점 얘기 나왔는데 이거 쌤 생각엔 3번 그 답이 잘못 나온 것 같아요. 네, 이거 경우를 나눠야 되는데 아무튼 뭐 앞에다가 뭐 n값이 얼마일 때 라고 이렇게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들이 안 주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 자, 어쨌든 간에 극값 얘기 나왔으니까 미분하셨어요. 미분 열심히 했습니다. 극값이란 것은 도함수의 부호의 변동점이기 때문에 얘는 양수인 걸 감안하신다면 얘만 부호 변동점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쌤이 x의 n-1승이 공통이니까 묶어내고 n 플러스 x를 받습니다. 자, 근데 봐봐요. 기역 1번을 보시면 n값이 홀수래요. 그럼 n값이 홀수면 하늘색으로 파란색으로 썼어. n값이 홀수시면요, 요 위에 있는 지수가 짝수를 나타내거든. 그럼 x의 n승, x의 n-1승, 그러니까 x의 짝수승이기 때문에 여기선 부호 변동이 안 일어나죠. 그쵸? 그러니까 요 놈만 부호 변동 보면 될 건데 얘는 어쨌든 간에 기울기 양수인 이러한 직선이거든. 그러니까 부호 변동이 여기 마이너스 n에서 한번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그때 그 값은요, 무조건 한 개입니다. 괜찮죠? 자, 이렇게 될 거고, 두 번째로 이제는 n값이 짝수래요. 짝수래요. 그럼 n값이 짝수시면요, n에다가 짝수에다가 1 뺄 거니까 홀수겠지. 홀수니까 얘는 x의 홀수승이면 얘는 부호 변동이 무조건 0에서 한번 발생해요. X는 0에서 무조건 변동이 발생해요. 그리고 요 뒤에 거에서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마이너스 n에서 한번 발생하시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 부호 변동하는 게 두 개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1번, 2번이 끝났고요. 그 다음 3번은 변곡점이니까 당연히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가지고 계산할 건데요. 이계도 함수를 쌤이 미분 열심히 잘하는 거 흔적 보이지? 나도 이렇게 계산해 얘들아. 쌤이 이거 실제로 혼자 쌤이 나름 쓴 거야. 혼자서 그냥 문제 풀 때. 해설지가 없으니까. <laughs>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x의 n-2승이 공통이라서 묶어냈고요. 여기를 봤어요. 우린 어쨌든 간에 부호 변동점을 봐야 되거든. 그럼 여기서도 부호가 변동할 수 있고 여기서도 부호가 변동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해 줬으면 좋겠는 건 그러니까 2차식이걸랑 쌤이 여기서 판별식을 한번 이용해 볼 거야. 짝수 판별식을 이용하든 그냥 판별식을 이용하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판별식 이용하시면 돼요. 나는 짝수를 쓸 거라서 이렇게 쓸 겁니다. 자, 그래주면 얘가요, 플러스 n이라는 게 나오거든. 이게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게 항상 양수예요. 그러니까 판별식이 항상 양수라는 것은요, 얘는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요렇게 무조건 두 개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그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거니까 여기서 지금 변곡점이 몇 개 발생할 수밖에 없냐면 두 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확보야, 무조건이야. 그리고 여기를 봐야 되는데 여기는 n값에 따라서도 여기 부호 변동점이 달라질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변곡점의 개수는요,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근데 이거를 변곡점을 c 이렇게 한 개로 물어보면은 얘는 문제가 오류예요. 그러니까 앞에 선생님이 뭐 n값이 짝수일 때 변곡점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아마 줬을 것 같아요. 됐죠? 자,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 자, 그 다음 3번은 마지막에 풀고요.
4번부터 볼게요. 자, 4번은요. 요렇게 식이 2를 기준으로 나눴어요. 그리고 t에 대해서 요놈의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gt라고 하겠대요. 자, 얘는요. 기울기가 1짜리고요. y절편이 플러스 t인데요. t 값이 움직이시겠지. 그러니까 지금 직선을 썼을 때 x축 y축 하면은 기울기 1짜리 얘가 지금 x 플러스 t라는 함수고 이게 y절편 t가 되겠죠. 근데 요 함수가 t 값에 따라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겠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그랬을 때마다 우리는 fx라는 요 함수와의 교점의 개수를 갖다가 gt라고 할 거예요. 근데 gt, 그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니까 불연속이 발생했겠지. 교점의 개수가 한 개였다가 갑자기 두 개로 바뀌니까 함수값은 바뀌잖아요. 이해됐죠? 그게 한계래요. 자, 어떤 상황인지 볼게요. 자, 일단은 ln의 x 빼기 1을 쌤이 그렸어요. 여기 3,0을 지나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로그 함수겠지. 그리고 얘가 x제곱 플러스 k라는 건데요. 쟤는 2차 함수로서 x제곱 플러스 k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k값 양수면 이렇게. 이해됐을까? 근데 얘는요. k값이 양수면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고 k값이 음수면 이렇게 내려가겠지. 위아래로 얘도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쌤이 그냥 대충 일단은 여기다가 보라색으로 한번 차별해서 그릴게. 자, 대충 그렸을 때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3이 이렇게 하나 지나가고요. 여기 뭐 2차 함수 이렇게 지나갈 거야. 근데 우리는 2차 함수를 2까지는 딱 볼 거니까요. 딱 지나서 여기까지는 딱 보시겠지. 이해됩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여기다가 x 플러스 t라는 이런 직선 같은 걸 이렇게 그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려 플러스 t 이렇게 그릴 건데요. 이렇게 그려주면 얘들아 이 직선이 위아래 이렇게 올라가야 돼. 지금 교점 안 만들거든? 안 만들잖아. 아, 미안해. 말이 너무 빨라. 안 만들어요. 근데 이렇게 가시면 교점, 아이고, 이렇게 가시면 지금 교점 잘렸지만 얘들아 두 개인 거 보이지? 막 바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언제 우리가 이제 바뀔 거냐라고 확인을 하기 위해서 쌤은 뭐부터 볼 거냐면 기울기가 얘가 1짜리잖아요. 그래서 요 함수랑 요 함수에서 기울기 1짜리인 접선을 갖다 먼저 볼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함수부터 보시면 미분하시면 요건데 기울기 1인 곳 찾고 싶으니까 3일 때래요. 그러니까 여기 3,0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이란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됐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미분해서 1인 거를 찾아볼 거니까 x값이 2분의 1이래요. 그래서 x값 2분의 1일 때 기울기 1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2차 함수를 갖다가 먼저 여기다 그려보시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 2분의 1에 대해서 기울기가 1짜리인 접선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또 로그 함수를 갖다 그려주시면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가 3일 텐데 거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짜리인 거? 기울기 1짜리인 게 이렇게 발생을 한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되겠니? 그래서 쌤은 어떤 상황을 연출을 시켰냐면요. 답부터 얘기해 볼게요. 여기서 2분의 1에서 접선의 기울기 1이었잖아. 그 직선이 쭉 연결했을 때 요 3에서 로그 함수랑 접하는 상황을 연출시켰어요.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이게 답이라서 그래요. 자, 왜 그러냐면 얘를 갖다가 쌤이 위로 올려볼게. 아이고, 어이구. 내가 이거 하나로 안 그렸구나. 잠깐만.
최첨단. 이렇게. 아, 이래서 내가 그랬구나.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 직선을 쌤이 위로 올려볼게요. 위로 쭉 올려보시면 교점 지금 몇 개죠? 한 개입니다. 여기서 한 개 발생하죠? 그쵸? 근데 얘를 갖다가 쌤이 내릴 거야. 그럼 교점 계속 한 개야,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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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여기서 두 개지. 여기 파란 점 여기 보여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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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교점 두 개 되는 거 보이죠? 그러다가 계속 교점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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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다가 딱 여기까지도 교점이 몇 개예요? 두 개인 거 보여요? 됐습니까? 교점이 딱 두 개예요. 두 개고 또 내려가시면 교점 몇 개예요? 두 개죠. 아, 그러니까 교점이 한 개였다가 딱 이 순간에 교점이 두 개로 함수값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불연속이 하나 발생했지. 그리고서는 계속 교점이 몇 개예요? 두 개인 상황으로 자연스러워집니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쌤은요. 근데 그래서 쌤은요. 여기 2분의 1에서의 접선이 3에서의 접선이랑 일치한다를 쓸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쌤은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해서 둘이 같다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2분의 1, 여기 함수값 이거 보이죠? 요 놈이랑 여긴 3,0이에요. 그 둘이 연결했을 때 기울기가 1이다를 이용을 했어요. 그냥 제가 문제 풀 때 실전적으로 연결했어요. 여러분들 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신다면 2분의 1일 때 요 2차 함수의 접선의 방정식을 이쁘게 세우세요. 아직 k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식에 k가 들어가 있을 거야. 그리고 요 로그를 갖다가 미분해서 3,0에서 접선을 만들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든 접선과 여기서 만든 접선이 둘이 같다 쓰시면 k 값이 똑같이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서술형 3번입니다. 얘는 좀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많이 어려웠을, 복잡할 거예요. 자, 쌤은요, 여기를 4개 변수로 표현할 건데요. 문제가 지금 매초 2씩 올라가니까 t초 후 상황을 가정해서 쌤은 요 P점의 좌표를 2t, 0이라고 썼어요. 거리 2t 보이죠? 그쵸? 썼고요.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니까 요 나머지 길이는 10-2t가 될 거고요. 문제에서 여기 보시면 기울기가 루트 3인 거 보니까 요만큼 각 보이나? 요만큼 보라색 각 보여요? 그게 이제 60도가 되겠죠. 됐죠? 자, 이렇게 됐어요. 어쨌든 간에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했으니까 지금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삼각형 두 개로 쪼갤 거예요. 삼각형으로 쪼갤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 OQ라는 걸 딱 그어서요. 이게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OPQ 넓이 여기 보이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변 곱하기 변 곱하기 사인 끼인각 세타 하나 잡은 거야, 쌤이. 그래서 2분의 1 변, 변 사인 끼인각 써서 썼고요. 그 다음 OQA를 쓰시면요. 얘는 삼각형이 아니라 얘들아 부채꼴이지? 그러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 이용해가지고 썼습니다. 이런 공식 모르면 나한테 물어봐야 돼요. 자, 이렇게 돼서 우리 둘이 더한 것을 갖다가 S라고 썼어요.
전체 넓이 S라고 썼어요. 근데 얘들아, 알다시피 우리 t 값에 따라서 요 P의 위치가 달라져요. 그럼 P의 위치가 달라지니까 요 직선의 위치도 달라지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때마다 세타 값도 당연히 달라질 거야. 그러니까 세타와 t는요, 둘 다 관계가 있는 식이에요. 우리 눈에 아직 보이지 않을 뿐인 거죠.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근데 문제에서 얘들아 뭐랬냐면 요 넓이 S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을 물어봤으니까 요 S를 t로 미분한 ds dt 값을 구하라는 소리였어. 그래서 쌤이 각각을 미분해 줬습니다. 이 미분을 분배한 다음에 미분해 주면요, 세타를 t로 미분할 거니까 d세타 dt 나오겠고 이것도 곱의 미분법 이용해주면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S의 t에 대한 변화율은 얘를 구할 거고요. 그러니까 우변에 있는 값을 열심히 구해줄 겁니다. 그럼 그때 d세타 dt가 얼만지, 그리고 요 세타 값이 얼만지, t 값이 얼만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찾아주면 되겠지. 자, 이제 가볼게. 어떻게 찾을 거냐면요. 쌤은 여기 세타였잖아요. 그쵸? 이 세타를 통해서 이 Q라는 점의 좌표를 알아요. 쌤이 여기 세타를 뒀으니까 여기 지금 뭘 볼 거냐면 이렇게 생긴 뭐 아까 주황색 한번 노란색 한번 써볼게. 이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10 코사인 세타, 10 사인 세타라고 쓸 수가 있어요. 직각삼각형에서 반지름의 길이 OQ가 10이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놈이고요. 지금 여기 P라는 점은요, 2t, 0을 지나걸랑요. 그쵸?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쌤이 이 둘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쓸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여기는 기울기가 똑같이 얘랑 루트 3인 거니까 기울기 루트 3을 쓰시고요. 2t, 0 지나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썼어. 됐나? 근데 그놈이 여기 있는 10 코사인 세타, 10 사인 세타를 지나는 거니까 여기다가 10 코사인 세타, x에다가는 10 코사인 세타를 넣어서 계산했습니다. 됐어요? 이러니까 요 세타라는 것과 여기 t라는 것의 관계식이 지금 등장한 거 보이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d세타 dt가 이제 좀 중요한 거니까 구해야 될 역량이니까 얘를 t로 미분해 줍니다. 그럼 여기 미분해주면 세타를 세타대로 미분하고 세타로 미분할 거 아니야, t로 미분할 거야 흔적 남겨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미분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쌤이 갑자기 빨간색으로 바꿨는데요. 요 빨간색에서 내가 지금 얻어내고자 하는 게 뭐냐면 얘들아, 문제에서 Q점의 좌표가 5가 되는 순간이래요. 그러니까 요 Q점의 좌표가 5라고 했으니까 여기 10 sin 세타 값이 얼마가 돼야 돼요? 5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10 sin 세타 값이 5가 돼야 되기 때문에요. 여기 sin 세타 값이 2분의 1이 되면 돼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세타 값이 얼마겠어요? 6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래서 세타 자리에다가 여기 6분의 파이를 넣어줄 거야. 여기도 6분의 파이를 넣어줄 거야. 괜찮지? 그래주면은 d세타 dt만 모르는 값이어서 나머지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d세타 dt 값이 5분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걸 구할 수 있고, 그럼 여기다 5분의 마이너스 1, 여기다가 5분의 마이너스 1들을 각각 하나씩 넣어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전화 와가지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사인 세타, 아니 그러니까 t를 구해야 될 텐데 사인 세타는 얘들아 세타 값 알고 있으니까 넣어주면 되는 거지. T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그 t 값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얘들아 이 좌표가 나왔잖아. 그치? 그쵸? 그러니까 이 직선이 나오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x절편을 구할 수 있어요. 이 직선 여기 x절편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그 x절편이 2t인 거 이용해주면 됩니다. 됐죠? 이해가 안 되시면 일요일날 확인합시다. 여기까지 됐죠?